요렇게 그 농사 지은 거 좀 전에 아까 위에 우리 하우스 위에서 농사 짓는 선생님 계세요. 퇴직하시고 이제 교육감을 퇴직하셨대요. 그리고서 농사 지으시는데 이제 이런 거 저런 거 취미로 하시는데 농, 이런 거 지어서 그냥 너무 주는 재미로 이렇게 하신다네요. 이게 여러 가지로 쌈을 싸 먹으려고 저 이렇게 그냥 머위나물 볶은 거 하고 어저께 또 옆집 아줌마가 줘서 내 볶았어요. 들깨 넣고. 그리고 요거는 요게 울릉도 취래요. 이게 울릉도 취. 그래서 요거 조금 몇 개 하고 가져왔어요. 몇 개만 그거는. 그리고 요게 뭐지? 당귀, 뭐 상추, 쑥갓, 또 뭐 상추도 파란 상추, 뭐 이거 뭐지? 이거 비트. 하여튼 여러 가지가 많아요. 지금 이 속 어디 갔지? 아, 저 밖에서 안 가갖고. 아우, 근데 다 있는데 그냥 쌈 요거만 해서 제가 먹으려고 요거 지금 제가 이렇게 갖고 왔답니다. <laughs> 세상에 요거는 쌈채소예요. 완전히 좋죠. 건강 재료죠. 예. 이렇게 해서 쌈 싸서 제가 먹을 거예요. 고추장에 싸서. 예, 여러분들도 같이 맛있는 점심 쌈 한 쌈씩 하세요. 예, 사랑합니다. 한 쌈 하이소. <laughs> 한 쌈 하세요. <laughs>